하는 애프터는 따로 보여주겠어. 어때? 소라게 같다? 안 남길 수가 없어서 켰습니다.
피로, 인체 기능 유지에 필요한 십이 종의
연희동 카페 도장 깨기 느낌으로. 짜란! 안녕. 오늘 두피 클리닉 하러 왔어요. 도전 안 해본 거 해보는 거라서 기대가 됩니다. 지금 주변이 before고요. 하는 애프터는 따로 보여주겠어. 모공을 열어주는 스팀을 하고 있어요. 약간 밭, 밭 내려가는 사람 같은데? 하게 된 계기는 요즘 미용실을 자주 가는데 염색이랑 펌이랑 자주 하거든요. 근데 쌤, 쌤들이 다 머리 두피가 빨갛다는 거예요. 그래서 두피 케어하는 게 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찾아왔어요. 머리를 감았어요. 그 클렌징 폼으로 닦는 것처럼 두피를 완전 깨끗하게 닦아주셨어요. 영양을 이렇게 로션처럼 이렇게 안에 발라주고 또 이 통에 들어갔어요. 수분을 채워줍니다. 뺑뺑. 아, 언제 끝나? <laughs> 배고파 죽겠네. 네, 소라게 같다. 하나, 둘, 셋, 끝. 머리 완성. 누구냐고요? 저예요. 아니 오늘 아무튼 회사에서 촬영이 있어가지고 헤어랑 메이크업을 했어요. 그냥 다른 사람 됐죠? 속눈썹도 붙이고 룰루룰루룩 입술도 좀 오버립으로 하고 영상이 아주 깔 잘 맞는 사람이 돼. 그리고 머리도 완전 볼륨 빡 바꿔주셨어. 완전 흔들리지 않는 이 머리 너무 좋아요. 촬영 편하게 하라고 이렇게 해주셨어요. 네. 그래서 오늘 기분이가 너무 좋네. 했는데 안 남길 수가 없어서 켰습니다. 음.
하고 쉽게 지치는 몸의 신진대사와 인체 기능에 유지한 피로, 인체 기능, 허브와 슈퍼루츠, 해조류, 하루 종일 활기찰 수 있는 기초 체력을 만들어주는 아미노산까지 이 모든 걸 한 포에 담았다면 믿어지시겠어요?
이거 진짜 잘해가지고. 짜잔.
부작용 제품으로 체내 흡수율이 높아 고함량의 영양 성분이 몸에 잘 전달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센스 있는 현대인이라면
연희동에 왔어요. 카페 왔어요. 차가 엄청 밀리는 거예요. 보니까 전복 사고가 났더라고. 오늘 한 1시간 넘게, 한 시간 반 넘게 온 것 같아요. 선택이 너무 잘 됐네. 안 남길 수가 없어. 네, 오늘 빵과 커피를 후기를 남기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웨이팅하고 있는데 사람이 겁나 많아요. 아, 사람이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아, 짱나 짱나. <laughs> 연희동 카페 도장 깨기 느낌으로 브이로그 한번 남겨보겠습니다. 빽빽빽. 나 담다가 다, 다 떨어졌어. 짜란.